안녕하세요. Healing and Drawing의 노부입니다. 아무리 조명을 해도 안 됩니다. 어두워요. 이렇게 어두워요. 정말 큰 조명을 옆에다가 세워놓고 하는 건데도 역시 햇볕 조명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예. <laughs> 가을 느낌이 나는 화환? 화환이라고 했었나요? 독일 말로는 Kranz라 그러는데 가운데다가 메시지도 쓸 수 있고 그런 걸 했는데 사실 좀 간단하게 빨리 끝내려고 <laughs> 시작을 했거든요. 정말로 간단하게 15분 만에 끝냈죠. 그리고 또 하나 했어요. <laughs> 그럴 거면 왜 그렇게 하냐고 싶은데 못해도 3, 40분은 그려야 직성이 풀리는 것 같아요. 하나 더 그리고 싶어서 했는데 두 번째 거는 수성 붓펜으로 해봤습니다. 이거는 지금 수채화로 하고 있는 거고, 그래서 가운데 글씨 쓴 거 이제 켈리 펜이긴 한데 수성이에요. 색깔 있는 게 있고, 네, 두 번째 거는 까만색으로 했고, 요 가운데 동글동글한 건 사실은 도토리입니다. 표현이 잘 안 됐을지도 모르겠는데 그냥 막 이래저래 하고 싶은 대로 했어요. 거기까지는 좋아하는데 나중에 조금 과해졌던 것 같아요. 자, 오늘 우리 너무 맨날 강의만 한 것 같아서 좀 수다 좀 떨을까 하고, 예. 음악을 여기 BGM을 깔면서 막 가슴이 설레고 그 음악이 좀 여행 느낌 나는 음악인 것 같기도 하고, 3월에 이태리 갔었잖아요. 그때 생각이 자꾸 나고 확실히 좋았던 것 같아요. 여행 갔을 때 3월에. 역시 이태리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<laughs> 가본 데 중에 항상 모르겠어요. 뭐가 좋았냐고요? 저는 이렇게 가면 새벽은 아니더라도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혼자 나가요. 그 숙소에 식구랑 가던 친구네, 작년 8월에도 갔었거든요. 8월 진짜 더 죽는 줄 알았네. 친구네서 이제 신세를 졌는데 자니까 애기도 있고 하니까 새벽도 아니야. 뭐 6시, 7시에 일어나서 혼자 쑥 나갑니다. 그리고 동네를 한 2시간 산책하고 올라오죠. 너무 좋았던 거. 독일 너무 추워요. 예. 여러분은 어떤 기억이 있으세요? 언제 여행 갔다 오셨어요? 정말 지금 음악 들으면서 그때 생각이 난다 하는 그런 게 있으세요? 국내, 국외, 해외, 국외라는 말은 잘 안 쓰지. 바닷가, 산이 좋으세요? 산에, 요즘 또 단풍 졌으니까 단풍진 산 등산하고 산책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사진 보니까 확실히 한국이 더 단풍이 색깔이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눈 감고 지금 생각을 좀 해봐요. 어려서 가을을 좋아했기 때문에 가을에 많이 돌아다녔던 것 같은데 어려서 제가 만 19세까지 고3 졸업해서까지 한국에 있었으니까 그때 기억을 막 더듬어 봅니다. 알록달록했던, 정말 알록달록했죠. 기억이 나고 또 저한테 제일 기억이 많이 남는 거는 현재 아까 얘기한 그 이태리 놀러 갔을 때 중에서 혼자서 가족들 다 잘 때 혼자 <laughs> 숙소 뒤 가다 호수 갔었잖아요. 뒤에 어느 카페, 조그만 진짜 동네 사람들 카페예요. 좀 올라갔으니까, 그러니까는 조금 걸어갔으니까 거기서 크루아상을 시켰는데 너무 맛있어. 피스타치오 크루아상 시켜가지고 에스프레소 doppio 해서 바깥에 앉아서 마치 그 지역 주민인 것처럼 그 아침에 앉아서 그거 먹었을 때 너무 좋았던 그 기억이 납니다. 언제 또 가지? <laughs> 또 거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은 성인지 교회인지 같은 건물이 있었는데 그 안에는 못 들어갔어도 그 언덕밭에서 거기가 제일 높은 데였어요. 그 항구였거든요. 게노아 갔었으니까. 그 밑에를 쫙 바라보면은 막 아이다 같은 큰 그 유람선도 막 들어오는 곳이었기 때문에 들어오고 이쁜 지붕들, 이태리가 지붕이 이쁘잖아요. 지붕들 딱 내려보이던 그때가 너무 생각이 나요. 참 좋았네요. 참 좋았다. 가르다호수에서는 우리가 3월에 갔으니까 추워서 뭐 물장구 치고 이런 일은 없었지만, 예, 참 좋았고, 호수길 따라서 2km 산책길 걸어갔을 때도 그 호수가 엄청 커서 54km인가 끝에서 끝이 엄청 크죠. 거기 구경하고 했던 거가 참 좋았던 것 같고, 차로 여행 다니는 게 굉장히 힘들긴 해요. 다리도 잘 못 뻗고 답답하고. 근데 그거는 다 잊어버리죠. 힘든 거는. 그것만 생각이 나고.
어디 여행 가보셨었어요? 어떤 즐거운 일이 있으셨어요? 요즘은? 기분이 울적할 때 무엇을 하시나요? 음악을 크게 틀어놓나요? 아까는 또 알렉사가 음악을 또 은은한 빠른 노래? 저걸 무슨 종류인지 모르겠는데 어떤 음악 좋아하세요? 그거에 맞춰서 막 춤추고 싶은? 분명 제가 일어나서 춤을 추면은 무릎이 아팠을 것 같긴 한데. <laughs> 근데 마음속은 머릿속은 춤추면서 기분 좋게 흔들흔들 거리면서 하루에 가끔씩 그렇게 기분 좋을 때가 있죠. 아침에 일어나서 맛있는 커피를 마실 때 제가 모카포트 비알레티에다가 끓여 먹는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러면은 꼭 이게 보글보글보글 물이 끓는 소리가 나요. 그 소리를 들어야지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. 김이 막 팍 끓어올리는 그게 나고 커피 향이 쫙 퍼지면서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죠. 그 후에는 정신없이 하루가 가지만 그러다가 또 오후에 잠시 점심시간에 책을 보거나 카페 여러분들 글 같은 거 읽고 그러면 혼자서 웃기도 하고 거기서 또 위로가 되기도 하고 책 읽으면서 기분이 좋아지기도 하고 그런 순간순간들이 모여지면 5분이 되고 10분이 되고 15분이 되고 늘어날 때 아, 오늘 하루 괜찮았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어떠세요? 아, 거기다가 참 맛있는 음식을 추가로도 먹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, 그거는 여기선 쉽지가 않아요. 예, 한국 음식이 저는 제일 맛있기 때문에 거기 가려면 멀고, 예, 맨날 갈 수도 없고 그게 좀 아쉽고 이제 걸어서 왔다 갔다 하니까 많이 추워졌어요. 발이 시린데. <laughs> 그 시간도 20분인데 20분 같지 않고 정말 축지법 쓴 것처럼 잠깐 딴 생각하면 집에 와 있어요. 이제는 습관된 길이니까. 그 시간도 참 좋았고 예, 여행이 가고 싶습니다. 비행기 타고 는 별로고 그냥 뿅 하면은 딱 도착해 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지난번에 못 갔던 마요카도 가보고 싶고 다시 그냥 뿅 하면 있으면 좋겠어요. 아, 그러면은 그런 휴양지나 그런 여행지에서 사는 분들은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디 사세요? <laughs> 예.
또 음악 들으면서 흔들흔들 하면서 혹은 어머 아까 개랑 강아지랑 산책 가는데 뭔 노래 불렀더라? 무슨 가곡 같은 걸 제가 혼자 부른 거예요. 껌껌한 그 공원에서 개랑 산책하면서 무슨 아휴, 웬일이니? <laughs> 할머니 같은 노래를 불렀어요. <laughs> 예, 아 웃긴다. 즐거운 노래도 부르시고 강아지 산책도 가시고 그림도 그리시고 하고 싶은 거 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또 보내시길 바래요. 오늘은 제가 행복 테라피 해드렸습니다. 그러면은 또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에 봬요. Tschüss.